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던 밤 떡을 손에 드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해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아멘. 식후에 주님께서는 잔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돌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을 마시라. 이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린 새 언약의 피니 이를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신앙의 달리기입니다. 1절 말씀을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볼까요? 방금 읽었지만 한 목소리로 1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히브리서는 신앙의 여정을 경주라고 표현합니다. 이 본문의 경주는 단거리가 아니라 장거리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이 경주를 함에 있어서 혼자 달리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를 둘러싼 많은 증인들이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 달리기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외로운 싸움입니다. 혼자 달린다는 것만큼 지루하고 또 힘든 것도 없지요. 그래서인지 마라톤 대회에 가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중간중간에 서가지고 달리는 사람들을 박수를 치면서 응원을 해줍니다. 이처럼 격려하는 사람이 있기에 경주하는 사람들이 힘을 내서 달릴 수 있는 것이죠. 신앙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외롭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이를 간다는 것이 때로는 굉장히 쓸쓸하고 외로운 길을 걸어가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건 그런 우리에게 옆에서 함께 응원해주는 응원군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으로 살았던 선진들이 우리의 응원군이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과 12장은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11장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이 쉽지 않은 싸움을 치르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렸습니다. 중요한 건 그들이 완주하고 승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우리의 응원군이 되었다는 거예요.
먼저 달려간 그들이 뒤에 따라오는 우리를 향하여 잘하고 있다고 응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 승리한 사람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오늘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볼 때마다 우리에게 참 용기가 됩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우여곡절을 많이 겪었습니다. 나중에 총리가 되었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그의 인생 40세에 뭔가 한번 내가 해볼까 했지만 오히려 그게 실패가 되었습니다. 정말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야만 했습니다. 거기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도망자로서의 삶을 40년을 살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모세의 나이 80세가 되었을 때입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고 그때부터 모세의 인생은 인생의 절정에 도달하게 됩니다. 룻기를 보면 나오미와 룻의 삶은 전화위복의 삶입니다. 삶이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기막힌 반전이 일어나죠. 완전히 무너지고 깨어지고 부서진 인생이었지만 그 인생에 보아스를 만나고 인생 역전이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인생을 이렇게 바꾸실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인생 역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룻이 어떻게 보아스를 만날 수 있었습니까? 성경은 우연히 우연히라고 말하지만 아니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였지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섭리로 인도하셔서 보아스의 눈에 룻이 들어오게 하셨고 룻의 인생이 역전되었던 것입니다. 욥기를 보면 야, 욥처럼 인생이 망할 수 있을까? 룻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오미도 아무것도 아니죠. 욥만큼 인생이 망한 사람이 정말 세상 또 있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하루아침 모든 재산을 잃은 것도 모자라서 자녀들을 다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순차적도 아닙니다. 정말 하루아침에입니다. 그리고 건강까지 잃게 됩니다. 심지어 자기 아내는 자기를 향해 욕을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욕을 하면서 떠나갑니다. 친구들 위로하겠다고 찾아왔는데 위로는커녕 네가 나쁜 놈이라 그래, 네 잘못이야 라고 나를 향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친구까지, 아내까지, 자녀까지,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욥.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 믿음으로 주님을 끝까지 바라보았던 욥에게 하나님이 다시 회복하여 주시고 최종적으로 승리를 허락해 주시지요. 다윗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윗도 고난의 인생을 겪고 우여곡절 끝에 그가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되었어도 하나님 앞에 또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졌던 게 다윗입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고 다윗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은혜를 허락해 주시지요. 여러분이 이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 읽어보며 묵상해 보면 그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힘들 때 고난을 이겨내고 승리한 성경의 믿음의 선배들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그 믿음으로 이겨내고 그들이 어떻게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냈는가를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정말 끝난 것 같고 망한 것 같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는 그 이야기를 보면 우리에게 용기가 될 겁니다. 그들이 우리 옆에서 박수하며 응원해 줍니다. 봐봐, 나도 하나님이 이렇게 일으켜 주셨잖아. 하나님이 너도 포기하지 않으실 거야. 우리 끝까지 달려보자라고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응원해 줍니다. 여러분들 그들을 바라보며 함께 용기를 얻으시고 힘을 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데 혹시 성경의 인물들이 좀 너무 멀게만 느껴지시나요? 야, 그들을 보면 아이 그래, 책에 나오는 사람이니까 그렇지 라고 하면서 무슨 위인전기 보듯이 아니면 그냥 신화의 인물 보듯이 너무 멀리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들을 통하여 용기를 얻고 위로를 얻기 힘들다고 한다면 한번 주변을 둘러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주변에도 얼마든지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신앙의 선배들이 있고 함께하는 신앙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간증의 주인공들이 바로 우리의 이 자리에 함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도 우리에게 있는 허다한 증인입니다. 우리에게는 구름같이 둘러싼 수많은 증인들이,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이 있는가 하면 지금 우리에게 많은 신앙의 가족들이 함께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셨고 또 옆에 계시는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과 가족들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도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간증의 하나님이 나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도 믿으시고 여러분을 향하여 응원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함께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나에게도 동일한 승리 주실 것을 바라고 나아가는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달리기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한 번 더 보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 다음 말씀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경주한다는 것, 달리기를 한다는 것은 사실 무거운 짐을 지고 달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게를 줄이지 않으면 속도를 낼 수 없고, 무게를 줄이지 않으면 오랜 거리를 달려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육상 선수들은요, 모든 게 다 가볍습니다. 육상 선수들은 옷도 가볍습니다. 정말 옷이 무슨 제2의 피부 같습니다. 무게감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그냥 몸에 모든 땀들도 다 배출해주고 물도 하나도 흡수하지 않습니다. 땀마저도 무게가 되기 때문에 땀도 다 배출해주고 무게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는 옷들을 입고 달립니다. 신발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정말 신발 가볍습니다. 그 신발의 무게를 1g, 10g 줄이는 것으로 신발 업체들이 돈을 얼마나 연구비에 쓰는지 모릅니다. 그만큼 가볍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죠. 몸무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면 달릴 수가 없습니다. 육상 선수들 몸을 보십시오. 얼마나 몸이 날씬한지 모릅니다. 무게가 나가면 달릴 수 없다는 걸 알기에 체중 관리만큼은 정말 철저하게 합니다. 무게를 하나라도 줄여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인생에 달리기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신앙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데 이 경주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무거운 걸 덕지덕지 달고 달린다면 이 달리기를 우리가 능히 할 수 있을까요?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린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실 이것은 가장 단순하게 정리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달리는 사람은요, 요즘 달리기가 유행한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요즘 이 달리는 거, 우리나라는 걷는 거는 많이 했는데 달리는 건 참 잘 안 하는 나라였습니다. 외국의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달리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야, 쟤네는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 우리나라가 달리기 하는 인구가 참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마라톤 대회에 나가보면 옛날에는 40, 50대가 참 많이 참가를 했다면 요즘은 20, 30대가 전체 참가 인원의 한 60%를 차지할 정도로 달리기 하는 인구가 젊은 세대로도 많이 내려갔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 달리기 할 때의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달리기 할 때는요, 절대로 멀리 보지 않습니다. 너무 멀리 보거나 주변에 있는 것들을 막 구경하면서 달리거나 하면 눈이 피로해지고 머리가 피곤해지고 몸이 피곤해져서 오래 달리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리는 사람들은 모든 시야도 다 정리합니다. 보는 것까지도 정리하고요, 바로 앞에만 보고 달려갑니다. 그것이 오래 달릴 수 있는 방법이고 잘 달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지요. 사실 이 달리기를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덜어내고 정리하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이 지금 너무 복잡하진 않습니까? 물론 살아가다 보면 인생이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관심도 많아지고 여러분이 해야 할 일도 많아질 때가 있지요. 그런데 잘 보세요. 너무 복잡한 인생이 여러분에게 무거운 짐이 되어서 이 신앙의 경주만이 아니라 사실 인생의 경주에까지 그것조차도 버겁게 만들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따라서 우리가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이라면 한 가지 여러분이 생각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화하는 것이에요. 가지치기 하는 게 필요하죠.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기기를 다투는 사람, 경주하는 사람은 절제한답니다. 다른 것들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요? 그 썩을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면류관을 얻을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절제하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가 그들보다 못한 건 아니겠습니까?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이 있습니다.
이 다윗의 상을 어떻게 만들었느냐? 사람들이 이 미켈란젤로에게 묻습니다. 미켈란젤로가 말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다윗을 만들기 위해 다윗에게 붙어 있어야 하지 말아야 할 것들, 그런 돌들을 깎아냈더니 다윗상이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미켈란젤로니까 그렇게 말하겠지 하겠지만 하는 말은 이것입니다. 결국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면 결국 필요한 게 남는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에 불필요한 게 너무 많진 않나요? 특별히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붙잡고 있는 것이 너무 많지는 않습니까? 신앙의 경주를 위해서는 무거운 짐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바울도 예수 그리스도를 얻은 이후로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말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빌립보 3장 8절에 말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이라 말씀하지요. 예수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배설물처럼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 만나고 나니까 모든 게 다 선명해졌기 때문입니다. 깔끔해졌어요. 정말 내게 있어야 할 것, 내가 예수 따라가기 위해 있어야 할 것과 나를 예수 따라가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너무 분명해졌기 때문이에요. 과거에는 그게 너무 귀한 거라고 생각했고 너무 중요한 거라고 생각했고 이것 없으면 내가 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붙잡고 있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게 참 의미 없더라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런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버려버리고 주님만 따라가기로 결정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런데 혹시 주님 앞에 나아가기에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증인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가야만 하는 사람이기에 여러분을 붙잡고 올가매고 있는 무거운 짐들과 얽어매는 죄들을 배설물처럼 취급하고 다 끊어내십시오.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럴 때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 바라보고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경주하는 사람은 예수님 바라보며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무거운 짐과 얽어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릴 뿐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바라본다는 거 집중한다는 거예요. 시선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부르고는 싶지만 너무 이 찬양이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같이 부르지 못해서 저희가 개인적으로만 부르는 찬양 중에 하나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마지막 후렴 부분의 가사는 이겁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라고 하며 고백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기 시작할 때, 그때 내 삶에 주의 역사가 시작되고 하나님의 일하시기 시작한다라고 고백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 결국 내가 내 시선을 나로부터 주님을 향하여 돌렸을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더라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살다 보면 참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이제가 끝인 것 같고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그때, 그때 비로소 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 바라볼 때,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드릴 때, 그 주님을 향하여 고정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12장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끝까지 인내하신 예수님 바라봅시다. 마지막까지 승리하셨고 지금 보좌 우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삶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를 바라보십시오. 그 주님이 우리의 모델이 되셨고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 향하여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주를 위해서는 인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까지 달리는 것, 완주하는 것이 중요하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그 길에 마지막까지 완주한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남자 장정만도 100만 명이 넘어가는 사람들이 출애굽을 했는데, 아니 그 사람들 중에 끝까지 완주한 사람은 두 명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지요. 그들은 믿음을 지켰고 마지막까지 인내했고 소망을 놓지 않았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았기에 마지막까지 승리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완주하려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달리기를 하다 보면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달리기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내가 마지막까지 달릴 거야 라고 하는 목표가 있고 그것을 위해서 다른 것들은 다 내려놓고 마지막까지 인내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보세요. 세상이 말하는 인내와 성도가 말하는 인내는 다릅니다. 세상이 말하는 인내는 그냥 참고 견디는 거예요. 끝까지 이 악물고 참으면 그래, 일단 버티고 봐 라고 말하는 게 세상의 인내라고 한다면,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성도가 말하는 인내는 그게 아닙니다. 여기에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소망이 있기에 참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냥 참는 게 아니고요, 막연하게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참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을 믿기에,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결국 나에게 상급을 주실 것을 내가 믿고 바라보기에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인내이지요. 빌립보 3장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3장 14절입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바울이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상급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지금 인내하고 달려갈 수 있는 이유, 부름의 상이 있기에 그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말씀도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디모데후서 4장 7절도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바울은 참 이 인생을 또 신앙의 여정을 달리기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라고 말하죠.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지치지 않는 열정을 가지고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한 방향이 있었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주실 상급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수많은 싸움들을 싸우면서 여기까지 인내하여 달려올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말씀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빌립보서 2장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기의 다름질이 마지막까지 헛되지 않도록 지금 인내하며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2절 마지막으로 한 절만 더 같이 읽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여러분도 마지막까지 인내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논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 마을은 이번 주부터 벼 수확을 수매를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인지 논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 이제 다 됐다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참 아름답다라고 하는 생각을 함께 하게 되고, 또 쓰러져 있는 벼들도 보입니다. 지난 비와 바람에 참 많은 벼들이 쓰러져서 쓰러져 있는 벼들을 보고 있노라면 안타까운 마음도 듭니다. 심지어 어떤 논에는 잡초도 많고 또 쓰러진 벼에서 싹이 나가지고 수매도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논도 보입니다. 그런 걸 보면 정말 안타깝지요. 힘들게 농사를 지었는데 정말 행복하게 수확을 거둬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걸 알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하는 생각을 같이 하게 되었어요. 출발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일단 시작이라도 해. 시작은 중요한 거야. 예, 시작 중요하죠. 시작하지 않고 출발하지 않으면 끝도 맺지 못하니 시작만큼 중요한 게 없겠지요. 그러나 용두사미가 되어서도 안 되고 시작만 하고 끝맺지 못하는 것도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출발을 했나요? 출발을 했다면 출발한 것만 가지고 의미를 삼지 않아야 합니다. 출발했다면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경주에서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하는 사람에게 승리자의 관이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마지막 경주를 다 하기까지 힘을 내십시오. 인내하십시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마지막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완주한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갈렙은 나중에 후반부 인생이 얼마나 멋있었는지 모릅니다. 그 인생 나이 85세가 되어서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정복의 믿음을 키웠던 사람이 갈렙입니다. 끝까지 완주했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완주하고도 더 끝까지 경주하고 힘냈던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경주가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서 혹시나 여러분이 포기하고 내려놓은 마음이 있는 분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마지막까지 달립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 여러분들이 옆에 분들과 함께 신앙에 함께하는 여러분의 함께 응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조금만 더 힘냅시다 하고 인사합시다. 우리 앞뒤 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주먹 불끈 쥐고 화이팅 하고 인사합시다.
아멘. 저와 여러분도 함께 믿음으로 그렇게 끝까지 승리하며 달려가셔서 마지막에 승리자의 관을 얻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